예, 저와 여러분이 <clears throat> 오늘 사사기 삼 장 말씀을 갖고 같이 은혜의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 가운데 습관, 그리고 항상 주어진 틀에서 자란 환경 가운데 그 신앙의 색깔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또 어렸을 때 모태신앙으로 인해서 부모님에게, 아니면은 처음 만난 그 멘토라든지 전도했던 그 상대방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주어진 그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서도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그 주어진 틀이 정말 성경대로 말하는 신앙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틀이 없던 시대에 틀을 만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너무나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그 틀을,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그 틀을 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는 구약에 나오, 구약을 통해서도 여러 군데에서 나오지만 예수님의 대표적인 그 틀을 깨기 위해서 나왔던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인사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치적인 용어로 보게 되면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열두 제자를 예수님께서 뽑으셨을 때 기존에 있었던 그러한 문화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정통적으로 이루어졌던 모습보다는 파격적인 제자의 선출을 합니다. 예수의 제자들은 예루살렘 출신이 아닙니다. 갈릴리 출신입니다. 예루살렘 같이 부유하거나 어떠한 모든 것이 중앙에 이루어지는 그러한 동네 출신이 아니라 갈릴리라는 연약한 동네에서 그러한 출신들을 제자로 뽑았습니다. 인간적으로도 부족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갖추어져 있지도 않았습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우리 아버지 뭐해? 라고 자랑할 수 있을 만큼의 환경 가운데 태어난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그렇게 태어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기본적으로 받아야 될 어떠한 그런 것 전혀 없이 낮고 천하게, 그리고 서민 중에도 서민으로 가장 낮은 위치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구약을 통해서 봐도 하나님의 인사권은 좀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로 헌신한 사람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중요시 보십니다. 그들이 어디서 태어났고 어느 출신이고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고 얼마나 많은 것을 할 줄 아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기보다는 얼마나 그분의 뜻을 행하려고 헌신된 자들을 세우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을 보지 않고 부족한 자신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그리고 힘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는 자로서, 또 이 교회 안에서 직분자로서, 또한 믿음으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보지 않고 우리 또한 나의 부족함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나를 사용하시고 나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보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그중에 대표적인 구약의 인사권을 보게 되면은 사사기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열두 명의 사사가 나오죠. 그런데 오늘 이 삼 장 내용은요, 그 사사가 처음 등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명의 사사가 나옵니다. 우리가 대부분 사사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누구를 알고 있죠? 기드온. 기드온의 몇 명 용사죠? 예, 알 겁니다. 삼손. 예, 어디가, 어디가 힘의 근원이죠? 너무나 잘 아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말씀의 옷니엘과 에훗과 삼갈은 여러분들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주일학교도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사사가 사사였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옷니엘, 에훗, 삼갈을 통해서 이 세 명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진 일을 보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공통점이 없습니다. 이 세 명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으로 우리가 바라본다면 이 세 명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간단하게 하나씩 하나씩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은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라다임에게 이젠 그 가운데서 괴롭힘과 학대를 당했을 때 거기 안에서 사사가 되어서 큰 역할을 세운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항상 제가 어렸을 때 얘기했던 것이 있습니다. 항상 아버지 친구의 아들을 저에게 항상 얘기하셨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아버지 친구의 아들이 너무나 싫었어요. 얼굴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도. 심지어는 나이도 다릅니다. 그런데 그 애는 어느 학교 갔더라. 그 애는 직장 가는데 용돈을 주더라. 그 애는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 전 그때가 초등학생이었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아버지 친구의 그 아들에 대해서 상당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자랐을 때 분명히 아버지 친한 아들이 있거나 엄마 친한 딸이 있거나 그럴 겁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제가 부모가 돼보니까 <laughs> 애들한테 야, 그 애는 좀 이러더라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항상 있는 완벽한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항상 비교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옷니엘은 그런 자격 조건을 가진 사사였습니다. 인기 있는 자의 자격 조건이 뭐냐면은 세 가지가 있다고 하죠. 실력과 외모와 든든한 후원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하나만 있으면 어느 회사든 노력만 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실력, 외모, 든든한 후원자. 근데 두 개를 갖고 있으면 선택할 수 있다고 해요. 세 개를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예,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것이 세상에 주어진 자격 조건입니다. 어쩌면 옷니엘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갈렙의 조카입니다. 갈렙의 조카. 갈렙이 여러분 아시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려고 했었을 때 결국 그 둘만이 가나안 땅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아직 정복하지 않은 땅을 믿음으로써 자기에게 달라고 하고 정복했던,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이름, 그 이름을 모를 수 없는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조카였습니다. 그리고 메소보다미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아, 리사다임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이끌었고 사십 년간 이스라엘을 이끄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이 사사기 일 장 십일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벌써 그의 화려한 경력이 나옵니다. 어떤 경력이 나오면 갈렙이 기럇세벨을 치는 자에게 자신의 딸을 아내로 줄 것임을 말합니다. 여기를 정복하는 자에게 내가 내 딸을 주겠다 말할 때 그 일을 감당한 것이 누굴까요? 바로 옷니엘입니다. 벌써부터 전쟁에 능했고 또 혁혁한 공을 세웠던 자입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엘리트 집안 출신의 어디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위대한 선조였고 갈렙이라는 사람이 그 피가 옷니엘에게 이어져 있으니 그가 리더가 되기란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오늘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 영이 그에게 임하여서 전쟁 가운데 나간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땅이 사십 년간 평온했고 십일 절에 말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사십 년간이라는 것은 한 세대를 말합니다. 그만큼 평화를 이룰 수 있었던 리더였습니다. 그 뒤에 누가 또 사사가 되냐면은 에훗이라는 자입니다. 이 에훗은 달랐습니다. 그 조상이 누군지 그리고 얼마나 유능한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고 또 모압 왕 에글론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진노와 어려움을 갖고 십팔 년 동안 힘들어할 때 지금 에훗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근데 그를 뭐라고 말하냐면 왼손잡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왼손잡이 계신 분 한번 손 들어 보실래요? 왼손잡이 있으십니까? 예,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laughs> 예, 옛날에는 부끄러워했죠, 왼손잡이를. 근데 이 당시는 왼손잡이면 어땠을까요?
왼손잡이는 없습니다. 이 당시에. 잘 아셔야 돼요. 어, 얘는 왼손잡이네? 어, 그러면 좀 살기 힘들겠네가 아니라 이 당시는 왼손잡이는 없습니다. 무조건 오른쪽과 왼쪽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장자에게 축복을 줄 때 무슨 손으로 하였죠? 오른손으로 합니다. 주님께서도 오른손을 사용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을 보게 되면은 모세가 홍해를 건너고 나서 부른 찬양이 있는데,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나이다. 뭐냐면 오른손에, 오른쪽에 중요성을 둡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백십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뭐냐면 정말 이 내가 오른손이 편하고 왼손이 편하다는 게 아니라 오른쪽이 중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없었어요. 그러면 이 왼손잡이라는 뜻이 뭘까요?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이란 뜻이죠. 장애인이란 뜻입니다. 그냥 왼손잡이 오른손도 사용하고 왼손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는 불구였다는 뜻이죠. 심지어 아이러니하게도 이 베냐민 지파 출신인데 베냐민 뜻이 뭔지 아십니까? 오른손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에훗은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왼손잡이입니다. 그러므로 제대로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그의 단점일 수도 있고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완벽하지 못한 불구의 모습이겠죠. 그런데 그러한 자가 지금 에글론이라는 모압 왕을 암살하는 계획을 갖게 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지금도 그렇지만 어느 누구에게도 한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을 쉽게 만나기란 어렵습니다. 더더구나 같은 민족이 아닌 힘들게 하는 그러한 이방 국가 근접해 있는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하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가지고 왕을 독대하게 됩니다. 육체적으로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어쩌면 되게 연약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팔이 없잖아요. 팔을 사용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곡물 운반자로 적절하지 않지만 충분히 모든 이들이 방심할 수 있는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장 십육 절을 볼까요? 삼 장 십육 절을 보면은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규빗이면 한 사십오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그것을 어디에 채웠죠? 여러분들 긴 칼 옆에 차고 알죠? 긴 칼 옆에 차고. 여러분들 오른손잡이면 칼을 어디에 채워야 됩니까?
왼쪽에 채워야 되죠. 왜 오른쪽에 채웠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못 뺍니다. 오른쪽에 채웠다는 건 뭐죠? 왼손을 오른쪽에 있는 거를 빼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상태에서 지금 불구인 몸을 갖고 그리고 독대하면서 에글론 왕 앞에서 그 칼을 뽑아서 에글론 왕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잠들었다 하고 도망쳐 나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고 그들이 모여서 크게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팔십 년간 그 평화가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 부분을 갖고 하나님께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럼 세 번째가 누굴까요? 오늘 읽었던 삼갈입니다. 삼십일 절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한 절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 다음 장을 보게 되면 드보라의 찬양 가운데 오 장에 딱 한 번 이름이 다시 언급되긴 하지만 사사치고는 너무나 짧습니다. 그럼 이, 이 짧은 한 절을 갖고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이 파악할 수 있을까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것은 그가 아낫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낫의 아들. 아낫은 뭐냐면 가나안 전쟁의 여신입니다. 한마디로 이방 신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바알의 배우자 중 한 신입니다. 바알이라는 신이 여러 명을 배우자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신이 바로 아낫입니다. 그리고 이집트에서 군사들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된 것이 바로 아낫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추측해 본다면은 삼갈은 정형적인 이스라엘 민족의 사람이 아니란 뜻입니다. 이방인이란 뜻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갖고 있었던 여호수아와 같은 그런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맞물려진 이름들이 아니라 지금 다른 이방신의 이름이 갖고 있는 자, 아낫의 아들 삼갈이라고 말했다는 것은 순수 혈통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외국인 피가 섞인 혼혈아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국에서 살았을 때, 십 년 전에 살았을 때 저희 제가 이 층에 살았는데 지하에 살고 있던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정의 와이프가, 남편은 한국 사람이었고 와이프는 필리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잘 그렇게 활동을 하지 않더라고요. 돌아다니지도 않고 조용조용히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그럴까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렇게 편하게 그 사람을 대해주지 못하는 시대적인 또 사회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지금보다 더 순수한 혈통을 강조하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이 절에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한마디로 기본의 기준에 우리가 바라볼 때는 리더가 될 수 없는 자격을, 어떻게 보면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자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이스라엘을 이끄는 리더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앞에 말씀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세 리더자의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 세 명의 사사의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한 사람은 누가 봐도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충분한 자격 조건을 갖고 있는 리더자의 모습을 갖고 있다면, 다른 한 사람은 이스라엘을 대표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없는 장애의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절대 리어서, 리더가 되어서는 안 될 출생 기록을 갖고 있는 자였습니다. 누가 봐도 이 세 사람은 공통점이 없습니다. 오직 그들에게 있어서 공통점이라는 것은 그들을 사용하신 하나님 한 분입니다. 오직 공통점은요, 그들을 사용하신 하나님, 홀로 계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잣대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잣대가 너무나 틀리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첫 번째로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이스라엘 왕을 삼기 위해서 이새의 아들 중에 한 명을 찾는 내용 너무나 잘 알죠? 다윗을 찾는데 사무엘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관점이 너무 다릅니다. 왕의 풍채와 외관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완벽함이 아닌 우리의 마음가짐을 봅니다. 근데 우리는 두 가지 반응이 있죠. 우선 상대방에 대해서 볼 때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그 마음의 중심보다는 그 사람의 외관을 볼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의 부족함을 갖고 하나님 앞에 늘 말합니다. 너무나 좋은 자세죠. 그런데 여기서 더 심해지면 뭐죠? 자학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는 모습입니다. 난 부족해.
그런데 그 자학의 내용이 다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의 자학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하게 서 있다는 그 자학이 아니라 내 출신, 내 능력, 내 학벌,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의 그 비굴함, 그것으로 자학하면서 내 중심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게 만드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라보는 중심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의지하고 나가는 굳건한 신뢰로 이루어진 바탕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하려고 하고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면 그 결과는 내 자랑이 됩니다. 고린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십구 절에 이런 말을 하죠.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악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그 중심이 마음밭이 중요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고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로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할 수 있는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십니다. 오늘 나오는 사사들도 자신이 가장 잘 알고 있고 자신의 상황도 알고 있고 자신의 부족함 정도 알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 사용합니다. 뭐 옷니엘은 뭐, 어, 제쳐두고요. 에훗은 자신의 장애를 가지고 단점에서 장점으로 승화시킵니다. 삼갈은 이 삼십일 절에 이 한 절에 많은 것들이 나와 있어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라고 말하고 있죠. 이 소 모는 막대기가 뭡니까? 약 이 미터 사십삼 센티미터가 되는 긴 장대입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 소를 재촉하는 대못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쟁기가 있습니다. 뭐죠? 농사의 한 부분이죠. 기구죠. 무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걸 갖고 사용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했다고 우리가 충분히 추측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자신의 밭에서 자주 사용하던 그것을 가지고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베드로와 바울은 너무나 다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부분을 가지고 바울의 부분을 가지고 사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 뭐라고 말하죠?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말하죠. 제자들이 무슨 일을 하죠? 어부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논밭을 가꾸는 사람이었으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을까요? 만약에 제자들이 목수였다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했을까요? 우리가 잘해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걸 갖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뭘로 물리쳤나요? 그가 자주 사용하는 돌팔매질을 갖고 골리앗을. 그렇지만 다윗이 말한 게 뭐죠? 전쟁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일을 왜 가만히 있느냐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걸 말씀하면서 말하면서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그것을, 사울이 갑옷을 주고 자신의 것을 줘도 그것이 아닌 자신의 것을 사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고백한 시편 이십삼 편 뭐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 다윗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목자였기 때문에, 그가 양떼를 키웠기 때문에 이 말하는 것이 너무나 와닿지 않나요? 그 삶 가운데서 그가 할 수 있는 그것을 갖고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 삶에서 그가 잘할 수 있는 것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가 가장 잘하는 환경 가운데서 익숙했던 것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요즘 많은 신앙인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무엇을 안 하는 것도 있겠지만 너무 과한 욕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과한 욕심을 가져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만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사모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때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 기준선에서는 내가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용되어지는 그릇의 중요성을 둘 때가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 저는 등치가 크니까 대접이라고 한번 말해볼게요. <laughs> 저는 대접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대접을 사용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대접에 금을 칠하길 원합니다. 은을 칠하기를 원합니다. 은그릇 금그릇을 생각합니다. 거기에 보석까지 박아두면은 정말 멋있고 화려할 것 같습니다. 은그릇 금그릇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릇을 사용하시는 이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그릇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을 사용하시는 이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그릇이 얼마나 닦여졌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을 만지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사용하는 이가 아닌 그릇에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말씀을 보면은 이 열두 제자를 파송하죠. 열두 제자를 파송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먹을 것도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배낭이나 두벌 옷, 신, 지팡이, 그게 전부입니다. 어떠한 것도 갖지 말고 그것을 가지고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존으로 받아야 될 것들을 예수님께서 말하지 않고 뭘 말하자면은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말합니다. 이게 뭘 말하는 거죠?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했을 때 우리가 바라보는 주변의 환경에서 받아야 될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주십니다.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우리가 귀신 쫓는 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병자를 고칩니까? 그거는 어느 환경에든 어디 태어나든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금이나 은이나 전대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주신 건 뭐죠? 권능입니다. 할렐루야. 권능 하나 주셨습니다. 그 권능 갖고 너희 그릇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 보게 되면 십사 절 이하에 달란트 비유가 있죠. 우리는 여기에 집착합니다. 나는 왜 두 달란트고 쟨 다섯 달란트일까? 물론 성경에는 안 나와 있어요. 제가 그냥 말하는 겁니다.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할 때 우리는 벌써 계산합니다. 오 마이너스 이는 삼, 오 플러스 오는 열. 우린 거기에 집착합니다. 한 달란트도 주님의 권능을 받고 사용하면은 그 주인은 뭐라 말 안 했을 겁니다. 그쵸? 다섯 달란트가 만약 사용 안 하고 땅에 묻었다면 주인은 동일하게 얘기했을 겁니다. 너가 내 마음을 모르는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는 것, 그것은 우리가 뭘 잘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어서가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그 하나, 그 믿음 갖고 우리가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에부터 또 내년 한 해 사역을 위해서 사역 박람회를 합니다. 십이월 달에는 임직 예배가 있습니다. 모든 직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한 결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왜 합니까? 그걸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어떤 마음을 갖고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받은 그 직분을 감당하십니까? 비교하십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평가하십니까? 이 사람이 왜 그 일을 하지? 아니면 내 자신을 비판합니까? 아니면 내 자신을 나 왜 이거밖에 안 줬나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뭘 갖고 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권능을 줬는지 안 줬는지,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진실되게 서 있는지, 얼마나 주님께서 나를 역사하시고 내가 믿음으로 그 길을 감당하는지가 우리는 먼저 그 앞에 나가야 됩니다. 내 위치와 내 타이틀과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밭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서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권능을 주셔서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로 그 능력을 선포할 수 있는지, 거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거기 앞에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거기 앞에 우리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숫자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어떤 환경도 능히 바꾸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용하듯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저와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도 동일하게 사용하신다는 그 믿음을 갖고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깨닫기 원합니다. 단지 우리와 머리가 걸, 너무 거리가 멀고 시대적으로도 너무 먼 거리에 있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는 자를 찾습니다. 추수한 일꾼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성경에 봐서도 그 추수한 일꾼의 자격은, 조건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 있는 자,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 그 마음의 중심을 바라보듯이 우리가 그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일치되기 원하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